저기 있을 거예요. 노태우가 됐을 때 이쪽이 김대중하고 김영삼하고 경쟁하잖아요. 김영삼이 세질 것 같으면 김대중한테 막 뒷돈 대주고, 김영, 김대중이 세질 것 같으면 이쪽에 뒤에 양쪽이 팽팽하게 그래야 노태우가 되니까 음.
음. 맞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이제 내년 총선에서 좌파들은 틀림없이 그럴 공작을 펼 겁니다. 대한애국당이 어디든 출마되도록 뒷돈 대고 난리법석을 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번에 더군다나 패스트 트랙이 통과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이 자기네들이 계속 출마해서 그래도 몇백 표라도 모으고 그러면 그 표 다 모으면은 국회의원 한두 명은 더 당선시킬 수 있다. 요렇게 해가지고 다, 다 나올지 모릅니다.
또
그러면 이거를 막는 방법은 뭐냐면, 이걸 막는 방법은 지역구에서 애국 시민들이 그냥 작살을 내가지고 아무도 나서려고 그러지 못하게, 그거 나섰다가는 완전히 그냥 죽어난다 이럴 정도로 그냥 지역에서 그냥 초죽음 초박살을 내서 아무도 출마 못하게 만드는 길밖에 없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새한국이 그 주장을 디립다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막판에는 이제 자유한국당이 이제 당을 통합하자 이렇게 뭐 협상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예, 그 전에 그거는 정당은 그렇게 하겠지만 우리는 공격, 이 소신 발언을 통해서 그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 국장님 동의하십니까?
예.
예? <laughs> 우리가 그렇게 하면 좋겠죠, 뭐. 네? 오케이. 그건 그렇고 또 빨리.